네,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코스모 신소재가 그 안 밀리는 이유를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좀 더 숨어있는 강한 이슈가 존재한다는 거, 이걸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겠어요. 왜 이렇게 안 밀리고, 예, 오늘 같은 경우도 이 차 전지 조정인데 코스모 신소재만 일 점 사 퍼센트 올렸느냐, 이 안 밀리는 중요한 이유는요, 포스코나 에코프로 대비해서 아주 강력한 강점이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알고 그리고 이 종목을 매매하셔야 어, 진정한 위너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싶습니다. 네. 결국 이제 그 해답은 이거예요. 네. 포스코나 에코프로 대비해 가지고 혼자 하기 때문에 이익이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거. 네. 이 점에 포인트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rebalancing day는 지금 현재 다가오고 있고요. 네. 공매가 증가할 가능성이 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가. 네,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말이죠, 새롭게 한 종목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즉 이제 유월 달에 말이죠. 네, 유월 달. 유월 달이면 뭐 지금 현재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그 매수하기가 사실 굉장히 적기죠. 유월 달에 아주 대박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하나, 네, 요거를 오늘 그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주 색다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 어, 꼭 그 잘 청취하셔가지고요. 한번 비중 실어가지고요. 네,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요거 새롭게 하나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아시겠죠? 오늘 뭐 한마디도 놓칠 게 없습니다. 네. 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핵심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같은 계통이란 말이에요. 같은 양극재 생산을 하는데 지금 이쪽에 비해서 강력한 근거가 뭐가 있느냐. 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포스코 같은 경우는 어, 수직 계열화를 해가지고 여러 포스코 관련 기업들이 분담을 해가지고 분업화해서 양극재를 만들거나 뭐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광물을 채취해가지고 어? 리튬을 만들고, 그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예. 양극재 생산하고, 그죠? 네, 양극재 생산하고, 그리고 어, 폐배터리 리사이클 이 차 전지 양극재 건에 관련된 흐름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자원의 채취부터 해가지고 쭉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거 이어지는 건 똑같은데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포스코나 에코프로는 그 산하 기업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코스모 신소재는 혼자 하고 있다 이거예요. 혼자 하고 있다는 얘기는요, 이익을 코스모 신소재 혼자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논리고, 그렇다면 이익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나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그 사이클이 어렵잖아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가 이렇게 그 버텨주고 있는 것은 물론 엠에스시아이 종목 편입도 편입이지만 이 부분의 숨은 호재건 때문에 쉽게 밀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보셔야 돼요. 뭐 라운드탑 광산이라든가 이런 건 다 아시죠? 예, 그런 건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가장 그 핵심이다. 저는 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런 그 코스모 신소재의 강점을 결코 등한시해서는 아니 되겠다. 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걸로 저는 이제 판단이 되고요. 자, 요런 것들은 사실 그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공부를 좀 안 하신 분들은 어, 사실 모르는 그런 부분이고, 예, 또 이런 어떤 핵심된 건을 그냥 우리가 놓치는 경우가 많죠. 예, 되게 지금은 그 엠에스씨아이 건 때문에 오른다, 뭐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건 이외에 이와 같은 숨은 이슈가 강점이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을 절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여러분들이 어, 요런 그 어떤 그 몰랐던 부분에 대한 것을 아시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죠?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지만, 요런 사안을 꼭 놓치지 않도록 할 거고요. 이 건과 관련된 좀 우리가 놓치기 쉬운 그 이슈, 네, 이런 것들을 꼭, 예, 앞으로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문자로 성원을 막 해주세요. 네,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문자로 많이 그 성원을 해주세요. 네, 뭐 하고 싶은 말씀도 좋고요. 감사합니다. 뭐 구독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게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거 꼭 보내주시고요. 예, 보내주실 걸로 믿겠습니다. 예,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그래서 혼자 하면 이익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시총이 지금 오조 칠천억이죠. 십조까지 간다는 얘기, 구조까지 예상한다는 얘기, 네, 이런 얘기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 중요한 핵심을 좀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그 아까 제가 어, 말씀을 드렸지만 그 라운드톱 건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라운드탑 광산 투자는요, 리튬입니다. 리튬인데 이 리튬 건과 관련해서 이 리튬을 생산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영업이익률이 어떻게 변하시는지 아세요? 대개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요, 어, 대개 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뭐 이런 종목들 많죠. 그것도 이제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리튬을 이게 생산하게 되면은요, 영업이익률이 이게 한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률이 크게 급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 코스모 신소재의 어떤 영업이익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 여러분들 한번 보셨습니까? 영업이익률 보시면, 자, 지금 들어왔어요. 영업이익률 한번 봅시다. 얼마나 지금 현재 전개를 하고 있는 나가는지. 영업이익률이 지금 어, 뭐 이, 이 정도예요. 그죠? 이천, 자, 연간으로 봅시다. 연간. 예, 연간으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뭐 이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리튬 건이 들어오게 되면은 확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네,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예상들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다면은 그 주가는요, 뭐 퍼나 피비알 이거 봐가지고는 전혀 감을 못 잡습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예. 자, 그런 좋은 강점이 있다는 거를 자, 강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자, rebalancing day가 이제 자꾸 다가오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외국인 매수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들어와요. 예. 자, 오늘도 한 사만 천주 들어왔네요. 예. 최근에 계속 들어오는 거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음, 여러분도 아마 목격을 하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예. 현재 아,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예, 외인들 매매 동향 여기 보시면 되죠. 한 칠 일째 계속 순매수야. 칠 일째. 네. 그러니까 요거를 매수를 이렇게 했다가 이제 rebalancing day가 나 유월 일일이니까 그때 되면은 이제 어떤 아, 공매도를 때리기 시작할 수 있어요. 공매도. 예, 근데 이 공매도라는 것이 코스모 신소재가 계속 상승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상황에서 이런 공매다, 공매도라는 것이 그 앞길을 막을 수는 없어요. 단기적으로 흔들흔들하는 그런 패턴은 만들 수 있겠지만 공매도가 예, 줄기찬 그 큰 줄기의 상승 파동은 절대 그 공매도가 잡을 수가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흔들흔들하는 패턴에서는 어느 정도 물량 정도는 예, 고점 매도 저점 매수는 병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견뎌가거든요. 아, 물량을 전체를 다 갖고 가는 것은 무리수가 따라요. 이전 고점을 아직 돌파도 못한 상태고 돌파를 했다 하더라도 뭐 단기 매물도 나올 수 있고, 예, 우리가 큰 줄기는 좋지만, 아, 이런 어떤 그 고점 매도 저점 매수는 예, 전체 그 보유 물량 중에서 일정 부분은 해 가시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길게 나중까지 끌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많은 물량을 가-, 갖고 있으면 이 흔들 때 굉장히 그 심리가 얼어붙거든요. 그래서 예, 거꾸로 매매를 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런 개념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파동을 우리가 대비하기 위해서 그 사인을 좀 받으세요. 예, 실시간 사인은 좀 받아가면서 길게 가져가더라도 가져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지속 드리고 있잖아요. 코스모 신소재라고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매니 상단 전번호로 보내주셔가지고 그 사인을 좀 받으시면서 매매하시고 길게 가져가더라도 그런 매매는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그 순간적인 파동을 놓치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죠. 주식 투자는 결국 타이밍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무료 카톡방도 좀 들어오셔가지고 활발히 소통을 해서 변화하는 패턴, 아, 우리가 뭐 예상한 대로만 가지 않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그런 경우에 우리가 확실하게 대안을 변화를 시켜서 또 매매를 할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것이고요. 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임기응변적인 매매를 당연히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카톡방 주소 보내드리니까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십사는 말씀을 드렸어요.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매매를 하시도록, 그리고 안전장치 이런 것을 갖고 어, 매매를 하시도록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그 유월 달에 그 새롭게 말씀드리는 종목인데, 유월 달에 새롭게 급등할 수 있는 대박 종목 하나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자, 요거 잘 매매하셔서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대박 내세요. 네, 자, 예고를 해드린 대로 네, 유월 달에 네, 대박 먹을 수 있는 급등주, 네, 요걸 오늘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길지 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월 달에 대박 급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것이 그 급등이 연장이 될 때는 네, 뭐 칠월, 네, 팔월, 네, 이때까지도 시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유월에만 국한하지 말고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은요, 어, 이 제약바이오 섹터를 또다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전에도 제약바이오 섹터 매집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존 주도 섹터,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로봇, 네, 이런 섹터가 역시 조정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기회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다시 한번, 어, 보고, 어, 이 섹터에서 선정을 했어요. 어, 가격은 말이죠. 네, 여러분들이 그 너무 싼 저가주 같은 경우는, 어, 좀 리스크 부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조금은 이제 중가권대, 그러니까 한 일 내지 삼만 원대, 네, 요 권역에 만지기 좋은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종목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임상 자체의 중요 결과가 아, 연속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도 유월과 칠월 초 근처에서 두 개의 임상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임상 결과가 겹쳐가지고 양수겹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연이은 중요 두 개의 임상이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더욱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첫 번째로 유월 초에 그 임상 이상 공개 임박하는 거는요, 네, 이미, 예, 일상에서 안전성, 뭐 유효성, 뭐 이런 거를 어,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요. 이 건과 관련한 아, 임상이 이제 공개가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에, 임박한, 에, 그런 종목인데, 요게 좀 특이한 임상이기 때문에, 에, 흔한, 흔한 임상과는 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더더욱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가 그 독특성, 네, 이런 것들, 독특성, 유니크라고 하죠. 뭐 이런 건의 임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임상이라고 한다면은 시세 흐름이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임상 이상이 곧 공개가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먼저 첫 번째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일 단계 급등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이 단계 급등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이 단계 급등은 유월 말 내지 칠월 초에 예, 그 중요 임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건도 좀 희귀병과 관련이 된 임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아, 임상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아, 이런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종목의 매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연이어서 중요 두 개 임상 겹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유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슬슬 이제 매집해서 비중을 좀 늘려서 어, 유월 대박을 보고 할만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리고 어, 이 두 번째 그 희귀질환 임상 이상 있죠. 네, 이거 임상 이상 후에는 이미 상업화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임상 이상인데 어떻게 상업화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 임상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료가 이미 예, 과거에도 어, 나왔던 그런 그 재료들과 관련된 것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전에 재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임상 이상건과 관련해서는 이미 벌써 어, 조건부 품목 허가를 얻었다는 거죠. 조건부 품목 허가를 획득했기 때문에 임상 이상 후에 시장 진입이 바로 추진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은 이미 상업화 직전 단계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요건의 임상은 이제 유월 말 칠월 초에 나올 것이고요. 예, 그리고 유월 초에 임상 이상 공개가 임박하는 것이 또 하나 있고, 자, 이런 정도로 어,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비중을 실어서 유월 달을 보고 해보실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거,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게 주봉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매집이 이미 발생이 됐다가 휴지기를 거쳐 가지고 이제 다시 그 위쪽으로 뜰 채비를 차리고 있죠. 여러분, 거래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가 안 터졌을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이미, 이미 급등을 해버리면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 흔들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흔들지 않고 그냥 직방으로 가버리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조정 보일 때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 지점에 오면 좀 더 낮은 가격대를 원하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요런 종목은 예, 급등 직전에 조용할 때, 조용할 때 잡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어, 이미 매집이 몇 개월 전에 들어왔었던 흐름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임상건들로 어, 크게 장대 양봉이 몇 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되겠고요. 아, 요 종목 좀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그 제 개인폰 핸드폰 번호 있죠? 네, 그 개인폰 핸드폰 번호로 대박, 네, 대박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 여기까지 예, 많이 그 계속 청취하시면서 저에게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리는 거니까요. 어, 일단 뭐 당장 매수는 안 하시고 그 다음 종목을 본다 하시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들어와서 보시고 어, 그리고 나중에 에, 이 참여하시고 어, 나중에 에, 리딩을 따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바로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에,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번에 대박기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